요즘 울릉도가 뜨거운 이유 들어보셨나요? 비계 가득한 삼겹살, 에어컨도 안 나오는 숙소, 그리고 결국 군수의 공식 사과까지. 지금 울릉도에서 벌어지고 있는 논란 정리해드릴게요. 7월 19일 유튜버 꾸준님이 울릉도 여행 후기를 올렸는데요. 문제는 이 영상 속 음식과 숙소 서비스가 충격적이었다는 겁니다. 15,000원짜리 삼겹살을 시켰는데 고기의 절반이 비계였고 숙소는 에어컨이 고장났는데도 아무 조치 없이 어쩔 수 없다는 답변만 돌아왔죠. 이 영상이 퍼지면서 여론은 들끓기 시작했습니다. 국내 여행 다신 안 간다. 울릉도는 최악의 여행지다. 이런 반응이 쏟아졌고 실제로 울릉도를 비판하는 글이 온라인에 넘쳐났습니다. 결국 울릉군수까지 직접 사과문을 발표했습니다. 울릉도의 특수성은 있지만 불친절과 바가지는 정당화될 수 없다. 이렇게 공식 입장을 내놓았고 몇 가지 개선책도 발표했어요. 음식 가격과 원산지를 명확히 표시하고 관광업 전반에 대한 점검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또 에메랄드 캠페인이라는 브랜드 개선 프로젝트도 시작한다고 해요. 해당 식당 업주도 고기를 잘못 줬다며 사과했지만 이미 울릉도 전체 이미지에 타격을 입은 상황입니다. 사실 이번 사건의 핵심은 단순히 고기 한 점, 숙소 하나의 문제가 아닙니다. 소비자가 죗값을 지불하고도 제대로 된 서비스를 못 받는다는 불신, 그리고 이런 일이 반복돼도 아무런 조치가 없었던 현실이 문제였죠. 울릉도는 정말 아름다운 섬입니다. 이번 논란이 계기가 되어 더 나은 관광지로 거듭나길 기대해봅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여행 가서 겪었던 불편했던 경험 댓글로 함께 이야기 나눠보세요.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